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어, 이거 상당히 질문이 좀 재밌는 질문 같은데요.
네.
음, 보살님, 보통 사람들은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에 퇴근을 하잖아요. 근데 밤에 출근해서 새벽이나 아침에 일을 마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뭐 신기가 강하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네.
맞는 말인가요?
네.
하고 질문 주셨네요. 그리고 보니 무속인도 밤에 기도를 하러 많이 가잖아요. 이게, 이것과 일맥상통하는 이야기일까요? 이렇게 하고 질문 주셨네요.
감독님 혹시 질문을 깜찍하게 해야 돼 오늘.
<laughs> 아니, 이 질문 주신 분이 되게 약간 그런 것 같아.
<laughs> 질문을 <laughs> 너무 좀 깜찍하게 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laughs> 그 말은 좀 틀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도연보살은 왜 그러느냐? 어, 밤에 일을 한다고 해서 신기가 강한 것은 아니고요. 낮에 일을 해도 신기가 강한 사람은 강합니다.
음, <laughs> 그렇죠.
어, 밤에 직업을 가졌다고 해서 신기가 강한 것은 아니고 밤에 일을 많이 그런 직종들이 있잖아요. 여러 직종들이 있어요. 그런 일들을 하시는 분들은요, 밤에 일을 많이 하면요, 기가 빠져요. 사람이요, 어, 사람의 리듬이 참 웃겨요. 밤에 일을 하고 낮에 잠을 아무리 많이 자도요, 피곤해요. 사람은요, 낮에 일을 하고 저녁에 잠을 자야 돼요. 똑같은 시간에 자도. 감독님도 저녁에 편집 많이 하죠.
네, 밤샘이 많죠.
어, 늘 만성 피로가 있지 않나요?
어, 그렇죠. 항상 피곤하죠.
있죠.
예.
어, 늘 피곤하죠.
네,
나는 이제 그런 걸 연구한 사람은 아니지만은 밤에 일을 하면은 어, 기가 빠진다고 봐야 되겠죠. 왜 그러냐면 예, 우리 무속인들하고 차이점이 있어요. 무속인들은 저녁에 기도를 하죠. 자시, 죽시, 인시. 저녁에 이제 새벽이 그 시간은요, 음기가 강한 시간이에요. 양기가 강한 시간이 아닙니다. 그러면은 또 돌려서 이야기하면은 신이 움직이는 시간이고, 또 돌려서 이야기를 하면은 귀신들이 활동하는 시간이에요. 근데 무속인들은 산에 가서 기도를 하죠. 일반인들은 밤에 일을 하면은 아까 내가 기가 빠진다 그랬죠.
네,
어, 무슨 기가 빠져요? 양기가 빠지는 거예요. 그거는. 왜? 음기가 강한 시간에 일을 하니까, 에너지를 내가 발산하니까. 하지만 무속인들은 그 시간에 기도를 하고 산에 가서 기도를 하고 오면 정기를 받아와요. 왜? 하늘의 문이 열리는 시간, 신이 움직이는 시간에 신들하고 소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신령님들한테 가서 우리는 합의를 받아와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산에 가서 정기를 받아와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무속인들은 그 시간에 가서 기도를 하는 거고, 무속인들은 기가 세지는 것이고, 그거의 차이점이 분명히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걸 똑같이 보시면 안 됩니다.
음,
그렇다고 따질 것 같으면은 아까 그랬죠. 밤에 일을 하시는 분들이 신기가 강하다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러면 그런 직종이 많지요. 자, 그러면 청소하시는 분들은 직업적으로 딱 일률적으로 저녁에 어 일단 저녁에 출근은 저녁에 해요.
새벽에. 아, 예.
그죠?
네네네.
준비해야 되잖아.
음,
새벽에 일을 하잖아요. 그죠?
네.
도는데 뭐 새벽에 잠깐 한, 한두 시간 일하고 끝나는 거 아닙니다.
밤새도록 돌아다니죠.
그래. 그분도 신기가 강할까요? <laughs> 아니잖아.
네, 그쵸.
그죠? 강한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을 겁니다. 또 그 직업이 안 맞아서 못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대부분 다 피곤하실 겁니다. 또 낮에 주무실 거예요, 그분들도.
그쵸.
하지만 낮에 일을 하고 저녁에 주무신 분들하고는 틀릴 거예요.
음,
그 피로도가. 그리고 또 다른 직업들이 있잖아요. 왜 밤에 왜 장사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쵸.
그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분들 중에서도 신기가 강하신 분도 있을 것이고 아닌 분들도 있을 것이에요.
음,
하지만 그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직업을 오래 가지시면 대부분 다 저희 신도님들 오시거든요. 뭐 어떻다 이야기 하시냐? 몸이 간다.
음,
그리고 사실 신기가 제가 이제 일반 직업을 가져도 신기가 강한 사람은 강하고 약한 사람은 약, 약하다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질문은 틀린 겁니다.
아, 이 말이 아마 저쪽에 화류계 쪽 직종 때문에 나온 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예. 그거는요, 그 직업을 가지셨다면은 일단은 아무래도 이제 밤에 제가 그랬죠. 밤에는 음기가 강한 시간이다. 그 시간은 움직이는 시간이다.
네,
근데 그 직업군, 제가 그랬잖아. 그 직업군을 가져도 신기가 강한 사람은 강하고 약하신 분은 약하다고 얘기했잖아. 그러면 그 직업, 그 직업을 가지신 분들은 다 무속인이 돼야 되겠네? 근데 일반인들 그냥 직업군을 가지신 분들도 신기가 강하신 분은 굉장히 강하세요. 그 신기가 강하신 분은 영감직감이 빠르시거든요. 또 신기가 강, 강하신 분들이 또 뭔가 이런 이게 귀신이나 신의 영향을 많이 받는, 받으신 분들을 두고 이야기하시는 것들이거든. 그러면 대기업의 씨이오들 있죠.
네.
그런 분들도 굉장히 영감직감이 빠르세요.
음,
그런 분들은 좋은 영감직감이 빠른 거지. 내가 그런 것들이 있어야지만이 컨트롤 할 수 있는 거거든. 음. 그렇기 때문에 말의 큰 카테고리로 지금 자꾸 이야기한 지금 다른 쪽으로 뻗어나가지만은 그렇게 단정적으로 이야기를 하시면 안 된다고요. 그래서 일반인들은 그런 직업군을 가지시면 딱 차이점은 어, 기가 빠지는 것이고, 왜? 사람이잖아. 그죠? 그래서 저녁에 일을 하시면은 같은 신기가 강한 게 아니고 음기가 강한 시간에 양기를 가진 인간이 움직이니까, 그죠? 신이 움직여야 될 시간에 귀신이 많이 활동하는 시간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은 그 사람 신기가 강하다면 그 시간에 움직이면 막 기가 세져야지, 어떻게 보면. 그거 따지면, 그죠? 그래서 그건 아니에요. 무속인들하고는 틀립니다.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그래서 제가 물어보잖아. 그러면 청소부 그분들은 신기가 다 강하냐고 물어보잖아요. 어, 이제 그분의 질문은, 그거는 이야기하시는 거는 지금 감독님 재단을 하시는 것이고. <laughs> 안 그래요?
<laughs> 네.
근데 우리가 이제 보는 입장에서는 뭐 여러 가지 직업군이 많아요. 근데 어떤 직업군을 딱, 딱 또렷하게 찍어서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그런 것들은. 밤에 일을 하기 때문에 신기가 강하다. 어, 그거는 아닙니다. 무속인들의 기도하고는 틀립니다.
그다음에.
그래서 이제 뭐 이제 질문자는 이제 뭐 밤에 일을 하시는 분들이 신기가 강하나요? 무속인들이 저녁에 기도를 이제 밤에 가니까 어, 그거하고 연관지어서 물어보셨는데요. 그거는 틀린 거라고 봅니다. 낮에 일하는 사람도 강한 사람은 강하다. 밤에 일을 해도 약한 사람은 신기가 안 강한 사람은 안 강하다. <laughs> 그래서 그거는 딱 그렇다고는 이야기할 수 없다. 어, 그렇게 정리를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도연보살 또 다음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